자, 시험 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6월 22일 이름 적어주시고요. 6월 22일 날짜 이름 적어주시고요. 자, 사과 본문부터 거꾸로 보겠습니다. 자, 만약 당신이 운이 좋다면 당신은 암컷 원숭이들이 암컷 원숭이들을 볼지도 모른다. 그들의 아기들에게 치실질하는 것을 가르치는 중인. 만약 당신이 운이 좋다면 당신은 그들의 아기들에게, 새끼들에게 치실질을 가르쳐 주고 있는 중인 암컷 원숭이를 볼지도 모른다. 질문 있는 사람, 또 불러줘야 되는 사람 있니? 한 번 더 불러줘야 되는 사람 있어? 자, 얘들아. 자, 여기서 if에 동그라미 치고 적어야 되는 거 있고, 관계대명사절에 괄호 잘 치시고요. 넘어갑니다. 그들이 만약 그 진실을 듣는다면 그들은 그것에 의해 놀랄 것이다. 그들이 만약 그 진실을 듣는다면, 진실 TR로 시작하는 거, 그들은 그것에 의해 놀랄 것이다.
만약 그들이 그 진실을 듣는다면, 듣다 H로 시작하는 동사, 그들은 그것에 의해 놀랄 것이다. 자, 위에다가 적어야 되는 거 한글 시 뭐뭐뭐뭐 적어주시고요. 그래서 시제가 어떤지 연결해서 표시하는 것도 하시고요. 오답 슬래시 치고 오답하는 거 표시하세요. 슬래시 치고 오답하는 거 표시하세요.
단어 총 몇 개?
단어가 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1글자, 11단어.
놀라다 할 때 A로 시작하는.
A로 시작하는 놀랄 것이다.
뜻 한 번만 다.
뜻. 만약 그들이 그 진실을 듣는다면, 듣게 된다면 그들은 그것에 의해 놀랄 것이다. 다음. 까마귀들을 연구하는 중이었던 과학자들이 한 실험을 했다. 까마귀들을 연구하는 중이었던 과학자들이 한 실험을 했다. 까마귀들을 연구하는 중이었던 과학자들이 한 실험을 했다.
연구원 할 때 첫 글자가 뭐예요?
연구하다, 공부하다. S. 까마귀들을 연구하는 중이었던 과학자들이 한 실험을 했다. 관계대명사 절에 괄호 치세요. 관계대명사 절에 괄호 치세요. 알맞은 괄호 치세요. 다음 넘어갑니다. 나는 말할 수 있는 로봇을 가지기를 원한다. 나는 말할 수 있는 로봇을 가지기를 원한다. 가지고 싶다. 나는 말할 수 있는 로봇을 가지고 싶다.
말할 수 있는 첫 글자가 뭐야?
말하다 T로 시작하는 네 글자짜리.
총 몇 단어예요?
총 9단어입니다. 다음. 분실물 보관소. the로 시작합니다. The. 하나, 둘, 셋, 넷. 총 5단어. 분실물 보관소.
그 마지막 단어 몇 글자예요?
6글자요.
첫 글자가 뭐예요?
분실. 응?
마지막 단어 첫 글자는
O. 마지막 단어 첫 글자 O. OF.
이게 대문자 이거 상관없죠.
네.
그럼 두 번째 단어 뭐로 시작해요?
L.
쌤, 마지막 단어 몇 글자예요?
6글자라고요.
네 번째는 그럼 몇 글자예요?
5글자요. 다음. 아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시조부라고 적고요. 뭐의 줄임말인지, 시조부 뭐의 줄임말인지 시조부 적고 밑에다가 그래서 시조부의 무슨 시제는 무슨 시제랑 같다 표시하는 거 적어주시고요. 적었니? 시간 더 필요한 사람? 다음 넘어가서요.
자, 만약 네가 일찍 일어나지 않는다면 너는 학교에 지각할 것이다. 만약 네가 일찍 일어나지 않는다면 너는 학교에 지각할 것이다. 만약 네가 일찍 일어나지 않는다면 너는 학교에 지각할 것이다.
필기할 게 있어요?
자, 앞부분을 총 두 가지로 적어야 되죠. 그러니까 바꿔 쓸 수 있는 접속사 적으세요. 밑에다가. 네모 쳐서 연결해서 바꿔 쓸 수 있는 접속사 적고, 그러니까 문장을 두 개 적어야 되죠. 문장을 두 개 적으세요.
아니, 한 장 다 했어요.
응?
한 장 다 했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다 했나요? 다음. 자, 선생님이 불러주는 문장 받아 적고요. 합쳐보세요. 자, 그 남자는 많은 친구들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는 많은 책들을 가지고 있다. 이 두 문장을 합쳐보세요. 그 남자는 많은 책들을 가지고 있다. 그는 많은 책들을 가지고 있다.
나는 책이요?
네, 많은 책들을 가지고 있다. 두 문장을 합치세요. 관계대명사 사용해서.
오답은 안 적어지죠.
오답? 네. 다음 넘어갑니다. 3과로 넘어가서요. 선생님 불러주는 문장 받아 일단 적으세요. He planted trees 적고요. He planted trees. He planted trees 적고 밑에다가 수동태랑 능동태로 바꿀 거고요. 간격을 벌려놓고 He will plant trees 적고요. 무슨 말인지 알죠? 밑으로 한 밑에 두 줄 이상 쓸 공간 남겨놓고 쭉 내려서 이 정도에다가 내려놓고 He will plant trees 적고 능동태, 수동태, 능동태.
첫 번째 거는요?
He planted trees. 두 번째 He will plant trees. 다음 세 번째 He has to plant trees. He has to plant trees. 그 다음에 He has planted trees.
총 3개예요.
총 4개죠. He planted trees.
마지막.
He will plant trees. 그 다음에 He has to plant trees. 그 다음에 He has planted trees. 마지막 두 개는 수동태로만 바꾸면 되고 처음 두 개는 능동태로만 아니, 수동태로 바꿨다가 능동태로 다시 바꿔야 돼요. 자, 네모 쳐서 연결하는 거 표시하고 항상 표시해야 되는 것들을 표시하고 항상 표시해야 되는 것들을 표시하고요. 화살표 네모 쳐서 연결하는 거 하세요.
됐나요? 넘어갑니다. 시간 더 필요한 사람 쓰세요. 넘어갑니다. 그럼 다음. 자, O2 동사들 정리하겠습니다. O2. A로 시작하는 세 글자, W로 시작하는 네 글자, T로 시작하는 네 글자, AD로 시작하는 거, EX로 시작하는 거, AL로 시작하는 거, ENC로 시작하는 거, FO로 시작하는 거, OR로 시작하는 거, 그다음 CA로 시작하는 것까지.
OR로 시작하는 몇 글자예요?
몇 글자냐고? 다섯 글자요.
마지막 거 몇 글자예요?
다섯 글자요.
EX로 시작하는 몇 글자예요?
이 뭐라고?
EX로 시작하는 몇 글자예요?
여섯 글자요. 다 적었으면 5, 4 4개 적으세요. 5, 4라고 적고 4개. 오형식 사역동사 4개 적으세요. 5, 4, 4개 적으세요. 다음 넘어가서요. 그녀는 나에게 내 집을 팔지 말라고 조언했다. 그녀는 나에게 내 집을 팔지 말라고 조언했다. 그녀는 나에게 내 집을 팔지 말라고 조언했다.
내 집이요?
네. 그녀는 나에게 내 집을 팔지 말라고 조언했다.
조언했다 몇 글자예요?
조언했다. 아까 적은 거. A, D로 시작하는 거 여섯 글자짜리.
아니,
C는 너희들이 알아서 판단하고, 어?
집이 몇 글자예요?
집, 하우스.
네.
다음 넘어가서요. 그는 그녀가 노래 부르는 것을 봤다. 적으세요. 그는 그녀가 노래 부르는 것을 봤다. 그는 그녀가 노래 부르는 것을 봤다.
몇 단어예요?
총 4단어고요. 봤다는 S로 시작하는 동사로 쓰시고요. 자, 이 문제를 낸 이유는 O2가 시험범위인데 O2 말고 다른 오형식 동사들 중에
봤다예요? 봤다?
봤다, 과거형
봤다가 그럼 몇 글자예요? 세 글자?
S로 시작합니다. 목적격보와 다른 거 사용하는 동사들도 다 알고 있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밑에다가 적으세요. 그래서 밑에다 세 밑줄 치고 세 개 적어야 되는 목적어, 목적격보 표시하고 O 뭔지 적고요. 그 다음 그는 내가 공부하도록 시켰다. 그는 내가 공부하도록 시켰다. 5, 4입니다. 시켰다. 5, 4라고 적고 표시하시고요.
시켰다라는 동사가
H. 그는 내가 공부하도록 시켰다. 다음 너는 너의 선생님에게 너를 도와달라고 요청해야 한다. 너는 너의 선생님에게 너를 도와달라고 요청해야 한다. 너는 너의 선생님에게 너를 도와달라고 요청해야 한다. 너는 너의 선생님에게 너를 도와달라고 요청해야 한다.
총 몇 단어예요?
8단어요.
두 번째 단어가 시작하는 건 뭐죠?
S.
동사 뭐요?
응?
동사 뭐요?
동사 요청하다 A로 시작하는 거. 됐습니까? 단어 몇 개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무엇 무엇을 조심하다 세 단어짜리. 무엇 무엇을 조심하다 W O F로 시작하는 세 단어짜리. W O F 무엇 무엇을 조심하다.
한 번만 더 불러주세요.
W O F 무엇 무엇을 조심하다. 무엇 무엇을 알아내다 F로 시작하고 O로 시작하고 무엇 무엇을 알아내다 F로 시작하고 O로 시작하고. 다음 공지 발표 안내방송 AN으로 시작합니다. 공지 발표 안내방송 AN으로 시작합니다.
몇 글자예요?
몇 글자니 얘들아?
12글자 아니에요?
12글자요.
다음 신전절 T로 시작하는 신전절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장하다 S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장식하다 DE로 시작하는 거 적어주시고요. 장식하다 DE. 그 다음에 서명 SI로 시작하는 서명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 연장 도구 T로 시작하는 연장 도구 적어주시고요. 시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개가루 한 층에 모아주시고 시험지 앞에 내주세요.